작년에 한양대학교가 선발 방법을 바꾸면서 어딘가는 펑크로 의심되는 학과들이 좀 더러 보이기는 어, 합니다. 그런데 자연계열에서는 사실 보이진 않고요. 인문계열에서 주로 확인이 됩니다. 자, 인문계열부터 입시 결과를 살펴보시게 되면, 자, 한양인터칼리지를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 학생부 평균은 일 점 사오 등급, 그리고 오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사칠, 그리고 칠십 퍼센트는 일 점 오삼 등급으로 저희가 예상했던, 어, 그런 수치 결과값이, 어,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자, 인문계열 학과로 내려가 보시게 되면 지금, 어, 독어독문학과죠. 어, 지금 평균값이 이 점 영일, 그리고 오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가 이 점 영 등급이고요. 사학과도 평균이 이 점 일육 등급으로 해서 조금 한양대학교라고 생각하게 보-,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낮은 입시 결과들을 보여줬고, 제가 펑크로 의심되는 학과가 지금 정치외교학과예요. 자, 정치외교학과가 작년에 네 명을 선발을 했어요. 선발했는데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육오 등급, 즉 이 등의 성적이 일 점 육오 등급이라는 얘기가 되고, 칠십 퍼센트, 삼 등이 일 점 육오 등급이에요. 근데 평균값이 일 점 팔 등급이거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일 등으로 합격한 학생이 일 점 오 등급이라고 한다면 사 등으로 합격한 학생은 이 점 사 등급이 돼야 돼요. 그리고 일 등 학생이 일 점 육 등급이면 사 등 학생은 이 점 삼 등급이 되어야 되는 거죠. 그렇다 보니 이 학과는 조금 펑크가 좀 의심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자, 그리고 내려와서 지금 정책학과를 보시게 되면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육팔 등급인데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육사 등급이에요. 앞서 제가 설명드렸지만 한양대학교는 교과 등급 간의 환산 점수의 격차가 큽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일부 학생들 중에서 삼 등급 혹은 사 등급이 껴있을 경우에는 어, 좀 한, 낮은 환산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. 그런 것들 때문에 역전 현상이 좀 발생할 수 있고, 그런 학과가 지금 정책학과, 그리고 교육공학과, 그리고 경영학부도 좀 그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인문계열 전체로 봤을 때 지금 평균값이 대략적으로 높은 곳은 뭐 일 점 오 등급 이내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일 점 육, 일 점 칠, 일 점 팔, 뭐 일 점 구로 보여주는 학과들도 있어요. 예상치보다 생각보다 조금 낮다란 느낌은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사실, 어, 성균관대나 뭐 서강대학교랑 비교했을 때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등급 이내에서 대부분 학과들이, 어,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일부 학과들에서 좀 낮은 등급을 보여줬다. 어, 올해 원서를 쓰시는 분들께서는 작년의 결과값만을 가지고 판단했을 경우는 좀 원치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인문계열은 올해는 조금 상승할 여지가 있다라고, 어, 보여집니다. 음.